거룩하신 하나님, 이렇게 아름다운 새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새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자원하는 심령에 이끌려 예배의 자리에 고개를 조아려 봅니다. 거룩한 산제사로 올려드리는 삶의 예배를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 환우분들이 많습니다. 주님 못자국 난 손길로 만져주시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우리 삶에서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인격에 담아내는 복음의 편지가 되기를 소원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10장을 찾겠습니다. 찬송가 410장입니다. 새 찬송가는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알 수 없도다. 찬송가 410장, 새 찬송가 310장입니다. 오늘 반주해 주시던 김선 사모님, 김영록 선교사님 한국 일정 중에 계십니다. 돌아오실 때까지 기도 부탁드립니다. 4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시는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는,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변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는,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맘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는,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411장입니다. 새 찬송가는 563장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 411장을 찬송 드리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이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아멘. 아멘. 신명기 16장 말씀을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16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찾겠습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286면, 287면에 걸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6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 예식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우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아울러 먹지 말고 7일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아울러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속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너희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평생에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오늘 마음에 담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명기 16장에는 절기에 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신약 시대를 살기 때문에 유대교의 절기를 우리가 그렇게 깊이 있게 다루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는 영적인 신학적인 의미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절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명기 16장에서는 유대인들의 3대 절기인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유월절은 아빕월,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니산월이라고 말하는, 바벨론 말로 니산월이라고도 말하는 정월입니다. 정월은 우리의 1월과도 같지요. 그래서 1월 14일에는 우양이나 염소를 준비해서 그것을 가지고 유월절 절기를 지키게 하십니다. 그날부터는 무교병을 먹어야 됩니다. 유교병, 무교병, 성경에 나오는 두 가지의 이 내용, 떡입니다. 빵입니다. 유교병은 이스트가 들어간 거고 무교병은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은 빵을 의미합니다. 딱딱하겠죠? 맛이 별로 없겠죠. 요즘 먹는 빵 같지 않고 마조트는 퍽퍽하고 딱딱하고 건조합니다. 그걸 먹으면서 오늘 모세는 그 떡에 관하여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 떡은 고난의 떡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막 그렇게 시작해서 유월절을 지키고 무교절까지 한 주 동안을 그렇게 잘 지키라는 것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칠칠절입니다. 칠칠절은 우리가 신약시대의 어떤 교회들은 맥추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른비를 통해서 수확하는 첫 수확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또 하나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이라는 건 광야에 나가서 텐트를 치고 우리 조상 이스라엘 애굽 땅에 종되었던 우리 이스라엘 조상들이 경험했던 그 광야의 어려웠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는 절기며 동시에 그 시기는 한 해의 수확을 마무리하는 절기입니다. 신약시대에도 주는 메시지가 있어서 우리는 뭘로 그 절기를 보내죠? 추수 감사절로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려고 절기를 보냅니다. 그 세 가지 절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시간 관계상 오늘 좀 깊이 있게 살펴볼 내용은 유월절 절기가 되겠습니다. 아빕월 정월 14일에 시작된 유월절 절기에 관한 말씀 1절 말씀입니다. 16장 1절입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 예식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아멘. 유대력으로 1월 정월이지만 태양력으로 보면 요즘입니다. 그러니까 태양력으로 살고 있는 우리들은 이 절기를 3월, 4월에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벌써 이 아빕월 유월절에 대한 내용들을 신약시대에도 우리는 경험하고 삽니다. 어떻게 경험을 하죠? 페사흐라는 말, 유월절이라는 게 페사흐라는 말인데 2025년 유월절 페사흐를 유대인들이 언제부터 시작했냐면 4월 12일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부터 무교절까지 지키고 끝난 시점이 우리의 부활주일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고 있는 고난주간 그리고 종려주일부터요. 종려주일, 고난주간, 부활절까지 그들은 뭘 지킨다고요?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무관하다고 말할 수 없겠지요. 이걸 왜 무관하다고 말할 수가 없는가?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출애굽기 12장에 보시면 그 어린 양의 피를 뭐 하라고 말씀하세요? 너희 문 좌우 인방과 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합니다. 그 희생의 제물이 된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그 죽음의 사자가 온 애굽의 장자 생축의 첫 것들을 다 죽일 때에 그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어떻게 한다고요? 유월한다. 넘을유 넘을절, Passover, 넘어간다. 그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와 첫 것들은 다 뭘 얻었어요? 구원을 얻었습니다. 생명을 얻었습니다. 살 길을 얻었습니다. 그 날을 늘 생각하고 기념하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이다 라는 게 오늘 이제 맥락입니다. 그리고 이 절기 가운데에는 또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뭘 해야 되느냐? 출애굽기 12장 말씀은 집에 돌아가셔서 한번 읽어보시면 거기 내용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기억을 상기하시는 의미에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자, 2절 3절 그날에 뭘 먹고 뭘 해야 되는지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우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아울러 먹지 말고 7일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아울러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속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너희 평생에 같이 읽겠습니다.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아멘. 유월절 지키는 예식에 관해서는 다 들어보셔서 아시고 계시고 성경을 읽어보셔서 다 아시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것들이 주고 있는 영적인 해석이 필요한 거죠. 자, 유교병을 왜 먹지 말아야 되는가? 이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도 해석을 해주시고 사도 바울도 바울 서신에서 유교병에 관한 이스트가 들어간 빵에 대한 해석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에 보시면 유교병을 뭐를 상징하도록 연결하셨어요? 죄를 상징하는 것으로 연결해 주셨고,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도 고린도 전서 5장 8절, 갈라디아서 5장 9절 같은 경우에 이 유교병을 인용하면서 이게 죄를 상징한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 이상 죄와 상관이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셔서 어린 양의 피가 되시고 희생이 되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이 피를 흘리시기 위하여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우리의 대속을 위하여 보혈의 피를 흘려주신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더 이상 죄에 구속되지 않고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억하고 또 되뇌이고 또 되뇌어 보면, 아, 이런 영적인 의미들이 유교병과 무교병이라는 단어들 안에 하나님께서 숨겨놓아 주셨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습니다. 이 유월절 절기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예표하시는 게 있습니다. 뭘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유월절을 제정해 주셨습니까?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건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할까요? 유월절 절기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지키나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유월절 절기를 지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면서 새로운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새로운 기념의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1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는 많이들 기억하십니다. 12장은 은사장, 13장은 사랑장, 15장은 부활장, 11장은 뭐예요? 성찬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이제 오늘 유월절을 새로운 예식으로 바꾸어 주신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의 사건을 사도 바울이 해석해 주는 장면 제가 읽어드리면서 우리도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 제정해 주시고 기념하라 하신 그날 뭘 한다고요? 성찬식을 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이날 무엇 하시려고 떡을 가지셨어요?
이게 유월절 지키시려고 이렇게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새로이 무엇을 기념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내용이 고린도전서 11장 24절로 26절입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성찬 예식을 통해서 유월절을 예수님께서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서 성찬식을 통하여 예수님이 찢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떼어내어 주신 그 몸을 기억 기념하면서 그 성찬 예식에 참여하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채찍에 맞으시며 흘리신 그 선혈 보혈, 십자가에서 못이 박히시고 로마 군병의 창에 옆구리가 찔리시면서 마지막까지 쏟아내신 그 피와 물을 기념하고 기억하면서 우리는 그 잔을 대합니다. 우리는 평생에 이것을 잊을 수가 없어서 매일 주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찬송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평생에 잊지 않고 꼭 기억해야 될 일임을 구약 성경에서부터 우리에게 이미 예표해 주셨다는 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읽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남은 생애 동안 해야 될 일이 있음을 이 마지막 유월절 만찬 새로 제정해 주시는 성찬식 안에서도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우리를 위하여 찢으신 몸과 흘리신 보혈, 대속의 피를 온 만방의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전하라고 우리에게 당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삶에서 가장 주안점을 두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될 제목의 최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내 남편, 사랑하는 내 아내, 사랑하는 내 자녀들, 그리고 나와 오늘 이 하루 동안 살면서 마주하는 모든 분들이 이 나를 위하여 흘리신 피와 나를 위하여 깨뜨리신 몸의 사건을, 이 십자가 복음을 모든 사람에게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전하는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부여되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이 하루 동안에도 이 아름다운 복음의 소식을 만방에 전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된 십자가의 어린 양 예수님, 나를 구원하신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잊지 않겠습니다. 잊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일평생 매일 매순간 기억하고 또 항상 기억하여 늘 찬송하며 이 은혜가 너무나도 벅차고 감격스러워 온 세상이 비좁다고 쫓아다니며 이 아름다우신 구원의 이름을 전하며 살기를 소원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